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궁금한 게요. 네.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을 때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상대방이 나를 무시하는 건지 실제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은 우리가 그런 건 뭐 방법까지가 아니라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죠. 내 말을 기억 못한다가 아니라 내가 중요하다고 한 걸 기억 못하는 거죠. 이게 되게 미묘한 차이 같지만 되게 중요한 차이인 게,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때 상대방의 얘기에서 중요한 부분을 캐치를 하는 건 그 사람을 무시하지 않는다라는 것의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에요. 아내분들이 남편한테 우리 남편 나 무시해.
예.
남편분들이 내 아내한테 무시당했어. 이런 얘기를 할 때가 바로 뭐냐면 내 말을 안 들어줄 때라고 얘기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나는 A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B를 기억할 때. 심지어 모멸감 느끼기도 하죠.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저 중국 음식점 맛이 없어. 짜장면 4,000원, 짬뽕 5,000원 이렇게 파는데 저 중국 음식점 너무 맛이 없어. 그럼 얘기는 뭡니까? 제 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저기는 맛없으니까 시켜 먹지 말자는 얘기죠.
예.
근데 만약에 제 아내가 당신 어제 그 중국 음식점 짜장면 4,000원, 짬뽕 5,000원이라 그랬지. 이렇게 나오면 진짜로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어제 했던 얘기를 깡그리 기억을 못하면 너 왜 내 말을 하나도 안 들었어? 나 무시하는 거야 라고 공격받기라도 할 텐데 <laughs> 그것도 아니고 무언가 엉뚱한 걸 기억하는 거 있잖아요.
꽤 애매하게.
예, 그게 사람을 더 기분 나쁘게 하거든요. 그래서 교묘하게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그 점을 실제로 활용한다는 거예요. 되게 웃기게도 내 말에서 전혀 중요하지 않은 걸 기억해요.
일부러 그런다는 건가요?
예, 일부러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자기가 피해 나갈 구멍을 만들고요. 이제 이 정도가 되면 이제 최악인데, 최악에 이제 가지는 않고 그 직전에 있는, 전에 있는 사람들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교묘하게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이문석 교수님 편에서 다 얘기했던 건데, 눈 안 마주치는 거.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감탄사 안 만들기. 그렇구나. 예, 이런 거.
그냥 무미건조하게 딱딱하게 얘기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나를 무시하고 있는 상황일 수 있다.
그거예요, 무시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하네요.
예. 그런데 제가 한두 가지만 더 여기서 추가해 볼까요? 정말 경청하고 관심 가지고 있는 사람, 무시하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이 했던 말을 따라해요. 어제 너무 더웠잖아, 오빠. 어제 너무 더웠구나. 상대방이 하는 얘기를 계속 되뇌이는 거죠. 그러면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일부러 상대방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네, 나도 모르게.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기술적으로 하면은 되게 고통스러워요. 진이 빠져. 소리 내야지, 눈 마주쳐야지, 고개 끄덕여야지, 계속 따라해야지. 그러니까 좀 하다 보면은 페이스가 떨어지는 게 보여요. 근데 그러지 않는 사람들은 이 페이스도 안 떨어지죠. 그래서 내 말을 교묘하게 무시하고 싶은 사람은 이 네 가지가 빨리 페이스가 떨어집니다. 애당초 처음부터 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 것도 사실이고요. 저 역시 누군가를 그냥 애써 무시하려고 할 때 이 네 가지를 하지 않죠. 그러니까 저를 불편하게 하거나 심지어 저한테 계속해서 약점을 캐려고 한다거나 뭔가 기본적으로 오늘 내가 실수하기를 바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계속 저에게 어떤 시그널을 보내면 제가 당연히 이 네 가지를 하지 않죠.
그러니까 교묘히 무시할 때도 이걸 잘하지 않지만 애써 제가 그 사람을 무시할 때도 우리는 그걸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는 이거 사실 부모가 보여주거나 어른들이 보여줘야 돼요. 아, 그렇구나. 어른일 때, 부모일 때, 선생님이 아이들이랑 대화할 때, 제자랑 대화할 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상사가 부하 직원, 특히 선배가 후배랑 대화할 때도 이게 있어야 돼요. 그걸 하지 않으면 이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겠죠. 대물림되거나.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사람에 대한 태도가 되어야 되는 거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참 재밌는 건 그래서 나를 중심으로 하지 않고 상대방 중심으로 가게 되면 이 네 가지가 쉬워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제가 강연을 할 때, 아, 나 오늘 이분들 앞에서 강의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면 이 네 가지를 하기가 좀 어려워져요.
아, 내 위주니까. 네. 예.
대화를 할 때도 누구를 만났을 때, 아, 나 오늘 이 사람들한테 좋은 말 많이 해줘야 되겠다. 이러면 이 네 가지를 잘 안 하게 돼요. 고개 끄덕이는 일도 별로 없어져요. 계속해서 내 말을 많이 하고 말을 잘 끊고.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조금 여유를 가지고, 아, 오늘 만나는 분들이 나 때문에 좋은 일 많았으면 좋겠다. 혹은 오늘 내 강연을 듣는 분들이 내 강연 듣고 오늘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사실 같은 건데 주체가 바뀐 거죠. 에이, 그렇게 주체성 없이 생각을 하면 어떡해. 아니요, 나를 위해서 그분들을 살피면서 그분들의 말과 내 말을 잘 맞춰볼 수가 있게 돼요. 오히려 내가 들어가서 생각을 하고 싶을 때 나를 잠시 빼고 그 사람을 위한 마음을 가져보면 그 사람을 무시할래야 무시할 수 없게 돼요. 그러면 이게 그려봐야 돼요, 머릿속으로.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늘 나로 인해서 행복해지는 분. 나를 좋아해지는 것도 여전히 뭡니까? 내가 주인공인 거죠. 네. 오늘 나와 소개팅에서 아, 오늘 참 괜찮은 하루였다라고 느끼면서 나가는 그분의 모습을 상상해보고, 오늘 내 강연을 들으면서 아, 오늘 참 괜찮은 하루였네, 오늘 참 재밌었어 라고 하면서 나가는 그분들의 모습을 상상해보는 거예요. 왜? 어차피 내가 남을 무시하지 않기 위해선 내가 주인공이라는 생각, 내가 중심이 되는 생각을 약간 내놔야 되거든요. 반대로 그러니까 나를 무시하는 사람은 그 반대로 나는 어떤 느낌을 가질까에 조금 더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사람은 내가 뭘 해도 기억을 못하는 거죠.
그렇다면 그렇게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 내 앞에 있을 때 좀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방금 전에 말한 이 네 가지 있죠. 이 네 가지는 상호성이 있어요. 저랑 계속 얘기하면서 우리 둘이서 막 티키타카 티키타카 뭐 이런 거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게 한쪽만 감탄사를 날릴 수는 없어. 한쪽만 눈을 마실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해야죠. 내가 먼저 안 하면 그럼 알 방법이 없어요. 내가 먼저 해보긴 해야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그런 반응을 보이고 나서 상대가 나를 무시했다고 착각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1학년 1학기 때 배우잖아요. 자기충족적 예언. 자기충족적 예언 중에 대표적인 거 하나인데, 저 사람, 아, 진짜 안 되겠어라고 하는 게 내가 미리 부정적인, 이미 가지고 들어간 부정적 느낌 때문에 내가 얼굴 구축했는데 상대방이 아무 말 안 하는 걸 보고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재밌는 얘기나 가벼운 농담거리 하나씩은 가지고 가긴 해야 돼.
이게 어떻게 보면 일종의 테스트일 수 있는.
예. 그래서 꼭 그거를 갖다가 그런 대결의 개념이나 아니면 거래의 개념으로 볼 필요는 없겠지만 실없는 얘기, 별뜻 없는 얘기, 이런 얘기를 평상시에 하나도 안 해본 사람들은 이럴 때 정말 막막해져요. 풀어갈 방법이 없고 테스트해볼 방법도 없고 알아볼 방법도 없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저에 대해서 부정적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지난 10년 동안 저라고 없었겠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가보면 앉아서 와, 날이 너무 덥네요 라고 얘기하면서 별뜻 없는 얘기 있잖아요.
예.
심지어 저는 이런 얘기 한 적도 있어요. 미팅을 했는데 자기 이제 이름을 서로 주고받고 명함도 주고받잖아요. 근데 저는 별뜻 없이 어이구, 야, 대학교 1학년 때 잠깐 사귀었던 여자친구 성함이랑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게 뭐 별뜻 가지고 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예.
근데 저쪽에서 툭 하고 나면서 어이구, 초반에 작업 거시는 거예요? 앞뒤 맥락을 지금 하나도 안 하고 제 말에서 뭡니까? 컨텐츠만 받아들인 거죠.
예.
거슬리는 컨텐츠. 이 사람은 저한테 절대로 호의적인 사람 아니죠.
좀 이상한. <laughs> 예.
예, 이상한 사람이죠. 예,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 사람이 딴 데 가면 이상하지 않겠죠. 무슨 얘기냐? 그 사람이 먼저 저를 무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앞뒤 맥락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제 말이 거슬린 거예요. 앉자마자 이런저런 앞뒤 맥락을 서로 얘기하고 공유했으면 지금 그 말이 살짝 재밌는 서로 간의 덕담이나 아니면 농담처럼 하면서 아, 이분이 여기서 회의를 딱딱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구나라고 하는 오히려 예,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겠죠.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의도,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콘텐츠만 쏙 받아들이게 된 거네요.
그렇죠. 그런 경우들을 우리는 자주 봐요. 예. 내가 그 사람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나쁜 측면이나 아니면 그 사람의 특정 부분에서 초반부에 뭔가 문제가 있어 라는 걸 조기 발견. 조기 발견이 아니죠. 조기 편향이죠. 조기 편향을 발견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를 무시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그 네 가지 눈맞춤과 말 따라하기와 그런 것들을 하고 그리고 가벼운 농담을 건네봐라.
그렇죠. 네. 제가 지난번에도 그랬잖아요. 내 장난 안 받아주는 사람, 나랑 절대로 친밀한 관계 되기 어려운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거예요, 그거. 예. 그러니까 나의 별뜻 없는 용건이나 용무가 없는데도 거는 대화에 그 사람이 굉장히 어색함을 넘어서 약간은 몸서리 친다? 그럼 진짜 나랑은 안 맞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용건이 없는 대화를 좀 해봐요.
예.
용무가 없는 대화를 좀 해봤는데 그때 빨리 본론으로 가야 된다. 그 사람이 시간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 사람이 그게 불편함을 참지 못해서 빨리 용건으로 가려고 한다. 그럼 그 사람은 나를 태생적으로 서로는 좋아하기 어려운 거고 최소한 이 상황에서는 서로가 따뜻한 교류하기가 어려운 사람이죠. 네.
그럴 때는 그렇다면 그 사람과 교류를 끊는 게 올바른 선택인 건가요?
교류를 안 하는 게 올바른 선택이겠죠.
안 하는 게.
네, 끊는다라는 건 무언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끊는다는 개념이 성립되잖아요. 그냥 안 하면 돼요. 그 왜 옛날에 김정훈 박사님이 사람은 외로움에 견디다 못해 나쁜 관계로 도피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참, 참 맞는 얘기야. 그러니까 왜 그런데도 그렇게 계속해서 관계를 가고 왜 나를 안 좋아해 주느냐, 왜 나한테 관심 없느냐라고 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분들이 바로 뭐냐, 외로운 분들이죠.
이미 충분히 많은 관계가 있으면, 이게 중요해요. 깊은 관계가 아니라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를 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그게 바로 사람을 거절당하거나 아니면 외면당했을 때 미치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예. 이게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깊고 별로 없는 질이 좋은 그런 관계를 얘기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많은 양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예전에는 정말 깊은 관계, 소수의 관계가 질이 다른 좋은 관계라고 생각을 하는 그것만. 아니요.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가 더 좋아요. 그게 예전에 못 살고 못 먹고 힘들었던 시대에는 그게 더 안전하고 좋은 거였지만, 이렇게 수천만 명이 같은 네트워크에 엄청난 다양성과 사회에 가진 자원도 많은 사회에서는 삼국지에 나오는 유비관우 장비 같은 관계에 너무 집착하잖아요. 그게 오히려 불행을 만들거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데 굉장히 유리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느슨하지만 다양한 많은 관계. 그러니까 다다익선이라는 뜻이 아니라 다양한, 여기서 다양한 건 거리의 종류도 관계의 종류도 다양하면서도, 그래서 이걸 얕은 관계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느슨한 것과 얕은 거랑은 달라요. 깊을수록 좁아요. 그러니까 깊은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느슨함은 넓어요.
예.
그러니까 각각의 장점이 다 있는 거예요. 죽마고우를 만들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죽마고우 몇 명에 의존해서 계속해서 탐닉적으로 가다 보면 또 다른 내가 관심 보여주거나 아니면 내가 정성 보였던 사람한테 외면당하는데 못 견뎌요, 사람이. 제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진짜 좋은 사람은 서로 관계가 좋을 때가 아니라 헤어질 때 그 사람의 진가가 나타난다고. 특히 이성 간에는.
예.
이제 이런 걸 봐서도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건 모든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그걸 피상적이거나 인스턴트적 관계라고 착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수님이 말씀을 들으면서 많이 느낀 게 내가 사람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야 되겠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한 걸음만.
한 걸음만.
네, 아니다 싶으면 기다리고 좀 더 오라는 암시 있으면 그냥 있고. 그게 그렇게 매번 그렇게 고민을 하는 게 힘들지 않을까요? 아니요. 거기까지만 고민하는 거야. 왜 100점짜리 고민을 열흘에 한 번 하려고 해요? 10점짜리 고민을 하루에 한 번씩 하면 되는 건데. 운동도 공부도 고민도 행복도 크기보다 빈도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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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고민하자는 거예요. 네, 네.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떠한 고민이나 어떤 관계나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중요한 결정을 오늘 지금 당장 내려야 된다라고 압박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뭔가 마음이 편해지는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네. 그런 고민을 평상시에 조금씩 조금씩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중요한 결정을 대단한 서사처럼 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결정이 내려져 있어요.
네, 오늘 김경일 교수님을 모시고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